가성비 갑 로봇 청소기 리뷰, 드리미와 에코백스, 사용후기 총정리. 이 제품은 드리미 D 십 PLUS GEN 투 자동 먼지 비움 로봇 청소기입니다. 이 제품은 배송도 빠르고 세일 기간에 구매해서 가격도 정말 착했어요. 사용자들은 이 청소기가 매우 효율적이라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원격 제어 기능과 헤파 필터 덕분에 먼지와 알레르기 유발 물질을 효과적으로 제거해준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먼지 상자 용량도 넉넉해서 자주 비울 필요가 없고 사용 후 만족도가 높다고 하네요. 가방 포함형이라 관리도 편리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전반적으로 드리미 D 십 PLUS GEN 투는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바쁜 현대인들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로봇 청소기를 찾고 있다면 꼭 고려해보세요. 에코백스 T 삼십 스탠다드 올인원 로봇 청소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용자들의 리뷰를 종합해보면 이 제품은 배송이 빠르다는 점에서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습식과 건식 청소 기능이 모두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으로 언급되었어요. 또한 작동 소음도 적고 청소 성능이 뛰어나서 만족도가 높다고 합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집안 곳곳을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모습에 감탄하고 계시더군요. 전압 이백이십 볼트에 육십 와트의 전력으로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하니 전기세 걱정도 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에코백스 T 삼십 로봇 청소기는 효율적인 집안 청소를 원하는 분들에게 안성맞춤인 제품입니다. 꼭 한번 고려해보세요. 드리미 드리미 L 십 에스 Ultra Gen 투 로봇 청소기는 정말 훌륭한 선택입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인식률이 뛰어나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이전 모델보다 카메라 기능이 강화되어서인지 장애물 회피 능력이 뛰어나 손이 덜 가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드는 부분입니다. 청소 성능 또한 뛰어나고 사용자가 만족감을 표하는 리뷰가 많습니다. 한번 사용해보면 이 제품의 매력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안전인증도 받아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점 역시 큰 장점입니다. 전반적으로 구매하신 분들이 매우 만족해하며 재구매 의사까지 표현하고 있는 만큼 신뢰할 만한 제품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